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뭘 해볼까 고민을 했는데 한번 음, 이 중에서 아니다. 이 중에서 딱 눈을 감고 해보겠습니다. 눈을 감고 딱 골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이게 뭐죠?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죠? 응? 일단 여기로 와가지고, 네? 완전 그로워 가든 이런 거네요. 호이자. 이제 출발합시다. 오! 박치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또 이렇게 하고 여기서 페인트는 좀 그렇고 부품 구매, 연료캔 적당히 네 개 샀고 날개도 샀습니다. 날개는 밸런스가 전혀 맞지 않게 이런 식으로 하고 연료캔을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겠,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면 출발하겠습니다. 호이자 호이자. 연료가 많아가지고 이게 밑에 있는 이게 연료입니다. 오, 돈이 아주 많이 모이고 있어요. 자, 순간이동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저긴 뭐죠? 속도가 좀 많이 느리네요. 이렇게 와서 이번에 한번 벽에 박아줄까요? 자, 한번 벽에 박아볼게요. 오? 자, 하나, 둘, 에? 네, 바닥, 바닥에 박아 버렸네요. 일단은 그럼 블록을 해서 날개를 사고, 프로펠러도 사고, 의자도 사고, 나중엔 더 좋은 연료를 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음, 일단은 지금은 딱히 살 게 없나? 아니, 유리블록 하나 사면은 의자, 프로펠러는 뒤쪽에도 한번, 에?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일단 하고, 맞다, 날개. 음, 일단 가겠습니다. 오, 원래 속도가 매우 빨라요. 순식간에 가고 있습니다. 요 퀘스트? 딱히 없네요. 플레이어를 타격. 에? 세 명의 친구와 함께 플레이하기가 어렵나요? 일단은 가보, 에? 에? 뭐지? 일단은 다른 친구가 있는 곳. 와우. 버스 타고 있겠습니다. 가자, 친구야. 아, 네, 죄송합니다. 여긴 뭐죠? 페인트는 좀 그렇고, 여기서 더 좋은 연료 다 샀습니다. 더 좋은 연료를 여기다 배치하면 갑니다. 딱히 변한 게 없는 것 같은데 한 바퀴 돌아서 또 돌고 또 돌고 또 돌고 이렇게 가서, 오! 날개가 부서졌어요. 와우. 한 바퀴 돌고 또 돌아서 바닷속으로 입수할 참에. 네, 완벽했습니다.
저 친구도 있네요. 이 친구는 와우. 앉는 곳이 어디예요? 앉는 곳은 없어요. 에? 앉는 곳이 어디죠? 아, 여기입니까? 와우. 잘 만들었네요. 그럼 저도 다시 가겠습니다. 출발. 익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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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렇게 빠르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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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시네요. 그럼 저는 가겠습니다. 후짜. 날개가 뜯겼어요. 한쪽 날개도 뜯어볼게요. 후짜. 오, 날개가 뜯겼어요. 저한테 남은 건 없어요. 와우. 날개는 날았네요. 일단은 그럼 한번 이번에는 프로펠러를 그냥 많이 샀습니다. 두 개. 여기도 설치하고 가겠습니다. 와우. 속도가 많이 올랐네요. 거의 오십 올랐어요. 아, 근데 아쉬운 게 프로펠러가 많이 있으면, 속도가 빠르면 그 연료가 많이 드네요. 뭐지? 어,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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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네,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재밌네요. 하하. 오! 일단은 프로펠러 더 사겠습니다. 재고가 없다네요. 그러면 뭐 사지? 그냥 더 날게요. 출발. 자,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 에, 에, 우와, 우와, 우와. 오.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 이거 죄송합니다. 어, 일단은 여기까지 왔거든요. 두 번째 성까지 왔는데 속도를 다시 올려서 이번이야말로 대포에 들어갈 기회입니다. 대포, 대포, 대포! 아, 이번이야말로 대포에 들어갈 기회입니다. 연료도 없으니 대포에 들어가야겠네요. 아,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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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어쩔 수 없네요. 와우. 이번엔 뭘 살 거냐? 한번 뭐 사지? 아주 조금. 하나, 둘, 셋. 이걸로 비싼 연료를 사겠습니다. 과연 연료는 확실히 많이 안 줄어드네요. 그럼 한 바퀴 돌아서 오! 이만 끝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빠빠라빠빠빠빠빠.